새해 경남의 주요 현안을 짚어보는 연속 기획 순서입니다. 지역의 일꾼을 뽑는 육 삼 지방선거가 다섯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경남의 각 정당들은 새해 초부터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병오년 새해를 맞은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단배식.
지방선거 승리하자!
한 목소리로 다섯 달 앞으로 다가온 육 삼 지방선거 경남 승리를 기원합니다. 올해 지방선거의 목표는 지방정부 권력 재편입니다. 보수 중심의 경남 정치 지형을 깨고 사상 처음으로 도지사 선거 승리와 일곱 명의 시장 군수를 배출한 이천십팔 년을 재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도지사부터 시장 군수, 도의원, 시의원, 군의원까지 저희들이 당선이 많이 돼야만 경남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을 지켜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 경남도당의 이번 지방선거 목표는 경남 열여덟 개 모든 시군단체장 석권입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지방선거인 만큼 정권 심판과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지방 권력을 내줘선 안 된다는 겁니다.
국민의힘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공급이 아닌 유권자가 원하는 수요 중심의 정당으로 거듭나 경남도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선택을 받는 압도적인 승리를 이끌겠다고 결의했습니다.
보수의 혁명을 경남에서 시작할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개혁과 혁신으로서 우리 도민들이 원하는 상품을.
민주노동 열사가 잠든 양산 솔밭산 공원묘역 참배를 시작으로 신년 일정에 나선 정의당 경남도당은 올해 경남 열여덟 개 시군의회에서 의원을 배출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앞서 지난 이일 국립 삼일오 민주묘지 참배로 새해 업무를 시작한 진보당 경남도당은 경남 전역에서 진보정당 역사상 가장 많은 출마자와 당선자를 배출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